자, 일 번에 어, 작은 각의 크기가 모두 육십 도일 때 크고 작은 둔각은 모두 몇 개 있습니까? 그랬어요. 둔각은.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둔각은 일단 한번 적어봅시다. 각 뭐뭐뭐 될까요? 일단 요렇게 두 개 모이면은 둔각 되겠죠. 그죠? 그죠? 그러면 각, 어, 기역, 이응, 미음 요런 거 둔각 될 수 있어요. 맞습니까? 또 어떤 거 될 수 있어?
비읍, 미음,
요런 식으로 되는 각, 비읍, 이응, 리을 요런 것도 되겠죠. 그죠? 또 어떤 거 될 수 있어요?
리을, 디귿,
어, 각 요런 식으로 있는 미음, 이응, 디귿 요런 것도 되겠죠. 그죠? 또 어떤 거 돼요? 또
리을, 이응, 니은,
어, 거기 보면은 요런 식으로 리을, 이응, 니은, 각 리을, 이응, 니은 요런 것도 되겠죠. 그 다음에 각 뭐 디귿, 이응, 기역 이런 것도 되고 각, 어, 니은, 이응, 비읍 이런 것도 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총 몇 개 될 수 있어요? 여섯 개 될 수 있겠죠. 그죠? 여섯 개. 이렇게 필기하고 다 됐나요? 그 다음 이 번 문제. 은진이네 학교 사 학년 학생들의 어, 혈액형을 조사해서 나타낸 어, 그래프입니다. 혈액형을 조사했는데 혈액형이 O형인 학생이 스물한 명이에요. 여기 스물한 명. 그러면 어, O형은 지금 몇 칸입니까?
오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잖아. 일곱 칸이 스물한 명 이므로 한 칸은 몇 명이에요?
음,
한 칸은 세 명이겠죠. 맞죠? 삼, 칠이 이십일이니까. 그럼 그렇게 했을 때 B형은 지금 몇 명입니까? 몇 칸이냐면은 열 칸하고 열한 칸이죠. B형 열한 칸이니까 얘는 서른세 명이고, 그 다음 에이비형은 몇 칸입니까? 하나, 둘, 세 칸이잖아. 세 칸이니까 아홉 명이에요. 그죠? 따라서 학생 수 차이는
차이는
어, 스물네 명 되겠죠.
네 명,
B형하고 에이비형의 학생 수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이, 일, 삼, 오, 팔, 팔 요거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서 분모가 같은 두 개의 대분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대분수의 차가 가장 작은 경우에 그 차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차가 가장 작으려면 지금 일단 분모 똑같은 게 팔하고 팔하고 두 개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 가장 어, 작은 수에서 그 다음에 가장 큰 수 요거를 빼야 될 겁니다. 그럼 만들 수 있는 대분수에서 일단 삼과 팔분의 일 요 수가 어, 분자가 가장 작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는 이와 팔분의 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두 개를 뺐을 때 차이가 가장 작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를 빼려면 삼에서 하나만 빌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와 팔분의 구가 되고 빼기 이와 팔분의 오가 되니까 어, 차이가 가장 작을 때의 그 차는 팔분의 사가 차이가 됩니다. 그죠?
다.
이것도 해야 되는데. 빨리 해요. 사회도 해야 돼요. 아니, 사회 거기 있잖아, 뒤에. 아직 안 하고 있었어, 이거? 빨리 필기하세요. 그 다음 사 번 문제. 자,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기역, 미음, 리을은 정삼각형입니다. 자, 기역, 미음, 리을은 정삼각형이고 사각형 기역, 미음, 디귿, 리을은 정사각형입니다. 그랬을 때 니은, 미음, 비읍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정삼각형이니까 요 각이 몇 도겠어요? 요 세 개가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예요.
육십오.
그러면 요 옆에 있는 요 각은 몇 도냐면 이게 삼십 도예요. 그죠? 삼십 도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이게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여기 있는 각이 몇 도씩이냐면 어, 백오십 도를 빼면 이게 칠십오 도, 여기도 칠십오 도예요. 그럼 이쪽도 똑같이 칠십오 도, 칠십오 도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각은, 내가 찾고자 하는 각은 삼백육십 도에서 육십 도, 칠십오 도, 칠십오 도 세 개 합친 걸 빼면 됩니다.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서 얼마를 빼는 거냐면 요거 백오십이고 육십이니까 이백십이거든. 요걸 빼면 백오십 도가 정답이 돼. 그 다음 오 번 문제. 사 점 구구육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세 자릿수. 그러면 어떤 거 될 수 있습니까? 사 점 구구칠 될 수 있겠죠. 사 점 구구팔 될 수 있고 사 점 구구구 될 수 있어서 몇 개? 세 개 될 수 있어요. 알았죠? 강의 이 번, 삼 번 필기해. 다른 사람은 지금 앞에 에이디 고치고 있을까? 자리에 앉아.
영향 없고 다음이에요.
자리에 앉아. 알아. 알아, 알아. 줄게. 내가 가지고 있지.
선생님, 이 회도 좀 다시 고쳐야 되는 거 많은데 그거 이 회 고치고 사 회로 넘어갔어요.
뭐라고요? 위에 뭐?
이 회도 좀 틀린 거 같아요.
위에 덜 고친 거 있어? 어, 위에 덜, 덜 고친 거 고치고. 다 적었어?
응. 선생님, 이 회.
자, 일단 가지고 있어요. 자, 진도책 펴세요. 개념책. 백십팔 쪽 할 차례 맞나?
음.
네.
백십팔 쪽에 자, 자료를 수집하여서 꺾은 선 그래프 나타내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일 번 문제에 보면 유린의 학교 누리집 방문자 수를 수집한 자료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가은이는 거기 이 회 워크북 덜 고친 거 고쳐요.
네.
알았죠? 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일 일날 백이십 명이 왔어요. 그럼 적어보세요. 여기 백이십 명. 이 일날은 백육십 명, 삼 일은 이백사십 명, 사 일은 삼백이십 명, 오 일은 삼백 명.
선생님,
요렇게 왔습니다. 맞죠?
이 회 다 도장받았는데요.
그거 다 옮겨 적었어? 어, 그러면 너 그거 뭐야, 복습책하고 평가책하고 다 했는지 한번 봐봐.
아, 아니요. 일 번 못 옮겨. 일 번 못 적었어요.
그건 좀 이따 하고. 복습책하고 평가책 다 했는지 보고 덜한 건 고쳐. 자, 그랬을 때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의 가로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좋으냐 하면은 날짜를 나타내고요. 세로에는 방문자 수를 나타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런 식으로 밑에 선생님처럼 가로에 날짜를 여기에 적고요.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이렇게 적으세요. 그리고 세로에는 방문자 수를 적고요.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이렇게 적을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일 일 날에는 백이십 명이니까 여기 한 칸이 몇 명이 돼야 되냐면 한 칸이 스무 명이에요. 여기 다섯 칸이 백 명이니까. 그죠? 한 칸이 스무 명입니다. 그래서 일 일 날 백이십 명은 어디에 점을 찍어야 되냐면 여기에 점 찍어야 돼요. 일 일에 백이십 명, 이 일에는 백육십 명, 여기 점 찍고, 삼 일에는 이백사십 명, 그 다음에 사 일 날에는 삼백이십 명, 오 일 날에는 삼백 명, 이렇게 점 찍고 이걸 연결합니다. 알겠죠? 다 연결하고, 연결하면 이제 꺾은 선 그래프가 완성되겠죠. 그죠? 네. 그렇게 하고, 그러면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를 나타내면 이제 제목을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날짜별,
날짜별 유린의 학교 누리집 방문자 수.
예, 날짜별 유린의 학교 누리집 방문자 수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좀 적어야 되겠죠. 그죠? 네. 가은이 다 고쳤어? 도장 다 받았어? 세 권 다? 꺾은선 그래프까지? 전부 다? 그럼 너 저 밖에 시험지 있는지 한번 봐봐. 하고 일 번 덜 아까 풀었는 거 네 스스로 지금 풀어보고. 그 다음 오른쪽에 일 번 봅시다. 그럼 수집한 자료를 보고 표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일 개월에 일 개월에 키가 오십육, 이 개월에는 육십, 삼 개월에는 육십이, 사 개월에는 육십오, 오 개월에는 육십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적고 제목은 뭐라고 할까요?
음. 아기가 태어난 일 개월부터 오 개월까지
어, 아기의 어, 개월별, 개월별 뭐 키 이런 식으로 제목을 하면 되겠죠. 개월별 키가 어떻게 됐는지를 적었어요. 그 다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물결선을 사용한 꺾어서 그리고 그냥 필요 없는 부분은 제일 작은 게 지금 오십육 센티미터예요. 그럼 지금 불필요한 부분 영 센티미터와 뭐 오십오 센티미터까지는 사실은 필요 없습니다.
오십.
그죠? 그거에 우리가 물결선을 넣고요. 그 다음 삼 번에 어, 표를 보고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일 개월에 오십육, 그죠? 그럼 여기가 오십오가 되고 육십이 되고 육십오가 되고 이렇게 이제 가로하고 세로의 눈금을 저렇게 적어 넣습니다. 그래서 한 칸이 일 센티미터예요. 한 칸이 일 센티미터. 그래서 일 개월에 오십육, 이 개월에 육십, 삼 개월에 육십이, 사 개월에 육십오, 오 개월에 육십칠 이렇게 점 찍고 역시 자대고 연결해야 돼요. 그죠? 네. 그리고 제목은 아까 우리가 했듯이 똑같이 뭐 아기의 개월별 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기의 개월별.
아기의 개월별 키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제목을 붙여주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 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아기의 키가 가장 많이 자란 때는 몇 개월하고 몇 개월 사이에 가장 많이 자랐어요?
사월
지금 사월에서 오월은 몇 칸만큼 자랐어?
가
두 칸 자랐죠. 그죠? 이 센티미터 자란 거야. 근데 이거보다 더 많이 자란 때가 없어요.
사,
어?
삼월,
삼월에서 사월요?
삼,
삼월에서 사월은 몇 칸 자랐는데?
이,
세 칸이잖아? 그럼 삼 센티미터 자랐잖아. 이게 제일 큰 거예요? 더 많이 자란 곳 없어?
일 개월,
그 지금 일 개월하고 이 개월을 보면 지금 몇 칸 자랐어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랐잖아. 그래서 가장 많이 자란 때는 몇 개월과 몇 개월 사이예요?
일 개월.
일 개월과 이 개월 사이. 이때가 가장 많이 자란 거죠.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에 자, 자료에 알맞은 선, 그래프를 선택하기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월별 사과 판매량을 하나는 무슨 그래프로? 막대 그래프로 나타냈고요. 근데 이 마, 막대 그래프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많고 적음을 한눈에 비교하기 좋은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그래프는 꺾은선 그래프인데, 꺾은선 그래프는 어떤 거?
연속적인 변화를.
변화. 어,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가 좋습니다. 이 딱 이 차이점이에요. 많고 적음은 막대 그래프고 변화는 꺾은선 그래프가 좋은 겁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일 번 문제에 요일별 도서관 방문자 수의 많고 적음 이랬어요. 그러면 어느 게 더 좋다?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예요. 그 다음 이 번은 시간에 따른 변화 그랬습니다. 그럼 어느 게 좋다?
꺾은 선물.
꺾은선 그래프가 좋은 겁니다. 알겠죠? 다음 오른쪽 페이지에 똑같이 또 자료의 수량이 많고 적음을 한눈에 비교하기 좋은 것은 막대 그래프고요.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거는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 이 번에 막대 그래프와 꺾은선 그래프 중에서 조사한 자료를 나타내기에 알맞은 그래프는, 조사한 자료를 나타내기에 알맞은 그래프는 그랬습니다. 지금 날짜별로 물의 높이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이걸 나타낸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꺾은선 그래프가 나타내기에 적당한 겁니다.
꺾은 선. 남았으면 내고 와요?
아니요. 쌤이 매겨줄 테니까 저기 정수기 위원이 시험지 있는지 한번 보고 와. 그 다음 삼 번에 그래서 요 표를 꺾은선 그래프를 한번 나타내 보세요. 가로에는 날짜, 세로에는 물의 높이.
그리고 이 그래프의 제목은 날짜별 물의 높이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죠? 됐나요? 그 다음 조사한 주제를 나타내기에 알맞은 그래프를 선으로 이어보시오 그랬습니다. 연도별 눈 온 날 수의 변화니까 변화는 뭐가 좋다? 꺾은 선 그래프가 좋고요. 좋아하는 색깔별 학생 수는 막대 그래프가 좋은 거고요.
막대 그래프.
강아지의 월별 몸무게 변화, 그래서 이것도 꺾은 선 그래프가 좋은 겁니다. 알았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숙제 설명을 할게요. 잘 들어. 가은이는 사 회가 숙제야. 워크북 사 회. 그 다음에 채영이하고 이진이하고 어, 지안이하고 다른 사람들은 지금 오 단은 지금 끝났잖아요. 그죠? 개념 복습 평가책을 끝까지 다 풀어오는 겁니다. 오 단은 끝까지. 그게 숙제야. 알았죠? 네. 아까 서술형 했는 거 도장.